코디 너무 귀여워. 아, 근데 코디 좀 바꿀 때 됐는데. 아, 근데 자꾸 고민된단 말이야? 아, 이번 헤어 너무 이뻐서. 아, 에반을 버려? 에반은 버려질까 말까 고민한다고? 그건 내가 이미 에반한테 마음이 없다는 건가? 근데 솔직히 벨라는 좀 그렇다? 벨라는 엄청 이뻐 보일 때가 있고 엄청 별로여 보일 때가 있어. 어쩔 땐 엄청 이뻐 보이거든? 근데 어쩔 땐 엄청 별로고. 아우, 구마님 초코초코해. 이백 개 고맙습니다. 단지 이제 마라벨이고 이제 희소성이 있다 보니까는 냅두는 것 같고. 아, 에반은 미겸 돈 들인 거 생각하면은 빡친단 말이지요? 설탕이를 버리자고? 일단 이게 파주고 이게 초본가 할 거야. 별구름 헤어 한번 볼까? 에반 버리자. 별구름 헤어 믹스 염색. 아, 계속 고민을 하니까 잠깐만, 내가 이거 표 괜찮은 거 보면 보여줄게. 나비야? 나 나비야 이쁜데? 색깔이 일단 내가 있는 게 초노지? 에반헤어 초노 일단 탈락. 그리고 파주. 파주도 그닥? 초보든 이게 레니 색깔인가? 검갈 이쁘네. 파갈. 어, 파갈도 이쁘고. 어, 나 잠깐만. 근데 나 미겸 없잖아. 삼십억? 아니, 뽑는 거 자체를 안 팔잖아 지금. 그래서 경매장에 있는 걸 사야 되는데 그건 확률이 또 극혐이잖아. 일단 이쁜 색깔이 일단 내가 가지고 있는 미겸에서는 괜찮은 게 없다 이거지 지금. 나 검갈 이뻐 보여. 이 표는 지금 제가 머리를 돌릴까 말까 고민 중이어서요. 어때? 에반 버리는 거 후회 안 하겠죠? 레니방은 청자들 착해서 태민이를 안 써도 잘 눌러주지 않냐고? 당연하지. 렌청자들이 짱이야. 복구님 반갑고. 잠깐만. 근데 나, 나 근데 나 한도가 몇 얼마지? 머리 바로 나와야 되는데? 삼만 원 한번 충전해보고 그러면 어, 일단 오만 원까지 충전은 되거든? 지금 직접 입력 십만 원 해볼까 그러면? 어, 십만 원은 너무 안 되고 육만 원 해볼까? 어, 나 오만 원 충전할 수 있어, 한도. 일단 충전 한도는 오만 원이고 사용 한도가 삼만 원인가 그런 것 같은데.
후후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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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반 버려야. 아, 이십오만 원 아깝긴 한데 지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 지금 일단 초노 초노 별로야. 그리고 파주 별로고, 그 다음에 내 거 하나가 뭔 색이었더라? 나비아가 파주고, 설탕 헤어가 아 초보 초보? 초보도 딱히. 아, 북구님 고맙습니다. 그냥 에반으로 해서 버리자. 아니야, 왜냐면 이유가 있어. 나비아 세핑, 그리고 벨라는 희소성이 있고, 나비아랑 설탕은 좀 나름 세핑이고 에반은 많이 했어. 그래서 이제 새로운 헤어들이 계속 출시가 될 거야. 그러면은 이제 한물 갈 수밖에 없어. 단발병 걸리면 새로운 단발 이쁜 헤어가 나오겠지. 어, 여기 왜 왔지? 여기 안 와도 할 수 있는데? 자, 여기서 그 뭐지? 푸시캣님 되면은 말씀해 주시고, 여기서 한번 로렌 헤어 바꾼다. 별구름 헤어 저격. 돌려보자. 아, 됐다고요? 근데 왜 내려오셨지, 매니저가? <laughs> 아, 미안. 아프리카 돼서. 나 이제 창렬이다. <laughs> 미안. 간다! 버렸고, 버렸고. 아나, 이런, 이 꼬랑지 이거, 아란 그거 아니야? <laughs> 서석에만. <laughs> 와! 역대급 못생겼다, 진짜. <laughs> 로렌 곧무원설이래. 다시 돌려봅니다. 짠! 반응을 보자. 반응. 왜 웃어? 어? <laughs> 뭐야, 이거 나야? 이 나야. 역대.
<laughs> 우와, 역대급 못생겼어! 촌뜨기야, 촌뜨기! 뭐야! 앞머리 지렸고. 아이, 안 돼, 두 개 사자. 두 개 사서 여기서 돌려볼게요. 짠! 돌렸고. 사람들 반응이 없어. 개촌년이래. 가관이래. 아니, 돌고래님이 개촌년이래. <laughs> 야, 개촌년이래. <laughs> 다시 한번 하나 더 사놨다 이거지 얘. 봅시다. 어. 아, 싫어. 아, 왜 이래? 아, 이거 싫어. 안 돼서 페리온을 갑시다. 야, 어떡해. 이거 삼만 원에서 안 뜬다고? 나 미경 쿠폰 살라 했는데? 어, 이거 안 뜨면 에바 아니냐고. 어, 리본님이다! 어, 리본님! 어머, 리본님! 어머, 리본님! <laughs> 어, 리본님! 별구름 주세요. 리본님. <laughs> 여기서 해 한번 돌려볼게요. 일단 돌렸고. 어! 아. <laughs> 아, 진짜 잠깐만. 야, 어떻게 한 번밖에 못 사. 이제 이게 마지막이야. 돌린다. 마지막. 짭. 아. 기회 다시. 아, 로렌 머리 버 극혐이야. 아, 남캐 거요? 잠깐만, 리본님 저 메소 필요하거든요. 지금 미경 쿠폰 사야 돼가지고요. 남캐 거 많죠. 많죠, 많죠. 로렌 별구름 헤어 저격. 봐봐. 보면은 남캐 거 어떤 거? 모자, 뭐 옷, 뭐 어떤 거 원하시는 거예요?
저는 파주인데 파주 이뻐요. 그리고 검갈도 이쁘고 옷 모자 다. 어, 일단 화이트 타임 샀으니까 블랙 타임 <laughs> 사시는 건 어때요? 남자 옷이라. 어, 화원의 아침 사실래요? 아니다, 이건 내가 더 묵힐. 아, 에드큐브 좀 이따 하기로 해가지고 방제 바꿨거든요. 동백검 사실래요? 동백검? 아니면 동백송이? 나 머리? 일단 팔고, 팔고. 아, 키네시스 가발. 어때요? 이거는 그 스폰 마냥 이제 따로 돈을 받는 게 아니고 아프리카 자체에서 할 수 있는, 누구나 할 수 있는, 비제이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여서 이거는 여러분이 다운 받아주고 실행하면은 저한테 오백 원씩 떨어지거든요? 굳이 말 안 할 이유는 없어요. 왜냐면은 방송국에, 아이고 뭐지? 아프리카에 기재돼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렇게 물어볼 것도 아니고. 팔 게 그것뿐이냐고? 이제 묵힐라고 나머지는. 뭐 팔만한 게 없어! 얜 뭐야? 나 여기서 골드 애플 깠구나? 그냥 내 거. 아, 잠깐만. 지소님, 메소는 안 팔죠? 아, 내 미겸 쿠폰을 사야 되는데 미겸이 극혐이라. 그 별콩은 초이스긴 한데 그거 너무 비싸서 그냥 일반 미겸 좀 해보다 안 되면 검정 쓰게. 너 바나나 메소 팔아? 보통 얼만데? 나 근데 이제 못 바꾸나? 미겸 쿠폰은 지금 경매장에서밖에 못 사요. 아, 못 바꾸네? 아, 너무 비싸지네? 아, 이건 싼 거 같은데? 오천오백 원? 어떻게 해야 되지? 나 선물도 다 막혔을 건데? 아! 이럴 때는 한도, 그러니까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부캐들도 캐충용 애들도 지금 다 선물 한도거든. 이럴 때는 방법이 있어. 군인 동생 거를 들어가면 한도가 정말 깨끗하거든요. 아니, 내 인성이라니. 그치. <laughs> 삼 일 출첵했대. 떨어졌어. 어, 매포 있네? 캐시도 있네? 털어야겠다. 얼마 더 충전해야 돼? 나 뽑히겠지? 근데 문제는 내가 지금 메소가 필요한 거잖아. 미겸 쿠폰 때문에. 메소? 얼마가 될지를 지금 모르겠어요. 미겸이 언, 어떻게, 일단 삼만 원 보내놓고.
그래요? 리본님 얼마, 얼마에 팔 거예요, 억당? 오천삼백? 그래. 잠깐만. 근데 나 믹스 염색하는 거여서 얼마 필요할지 모르니까 일단 조금 조금씩 계속 사도 되죠, 리본님? 아, 일단은 머리부터 뽑자, 얘. 아, 절레해. 스페이지까지 있는데 <laughs> 그걸 다 살 때까지 하면 안 되지, 바보야. 생각을 해봐. 색상 랜덤이죠? 그래, 저공님 안녕하세요. 안 가리고 한번 해볼게.
I don't wanna go too fast.
아, 아까 푸시캣님처럼 추추 가가지고. 아니, 바람이 정도까지는 안 갑니다.
But I can't get you.
바람이는 저처럼 착하게 살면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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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일단 시작부터 이제 센 걸로 부탁해 tell me tender. 넌 씩씩하게 말을 걸어.
그런 포람전사가 되지라고?
넌 취한 여자와는 달리 틱틱거려.
착하게 살면 이렇게 딱!
칙칙하던 분위기에 한 줄기 사춘기 shit.
아, 왜 안 나와? 나 지금 몇 번째냐?
훔치 넌 바짝 만에 느껴보는 이런 떨림 이도 전하지도 못했네.
여덟 번? 이제 나온다. 짠! 아.
이 밤이 다가기 전에 만날래 wanna just 고민 고민하지 마. Hey!
와, 지금 육만 원째 안 뜨고 있는 거 말이 됩니까? 이거 하면 육만 원이거든? 열한 번째. 야, 내가 윤바람 기록은 안 넘는다. 돈 없어. 다 방법이 있지. 말이 돼? 저 얼마째야, 이거?
음, 저 에반헤어 버렸어요. <laughs> 이거 너무 어이없잖아. 왜 이러는 거지? 아, 백 원 모자라서 지금, 지금 백 원이 진짜 안 나오면 바람이 추방시켜버릴 거야. 짠! 아, 아, 리버님 매수 삽니다. 야! 이게 날 농락해! 야! 너 뭐야? 아, 저기요. 잘못 보셨어요. 일단 풀어. 아니, 일단 줘. 아니, 줘. 아, 줘봐. 됐다. 아까 얼마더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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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분명히 칠천만 원짜리 있었는데? 어! 아니, 미안. 가격 잘못 봤어. 몰라? 감사, 감사. 일단 풀어. 아니, 일단 줘. 풀었어. 띄우면 풀어줄게요. 재물 바친 거야. 재물이야, 재물. 짠! 아, 이쁘다고? 경뿌무름님 반갑고요. 근데 저는 핑크민 안 키워요. 야, 너무 안 뜨는 거 아니에요? 이게 몇 번째야? 저 몇 번 돌렸어요? 십육만 원에 떴다고? 에반이 그립다. 왜 돌렸지? 넥슨플레이에서 출첵 쿠폰이나 받아야지. 우와, 구 점이네. 구 원 어떻어, 구 원. 네, 두조님 왜요? 느리다! 느리다! 느리다. 지금 몇 번째예요, 저? 몇 번째지?
리버님 안 사실 수도 있다고? 어, 난 입금 안 하면 돼요? 일단 두 개 사고 그러면. 빵샹님 반갑고요. 반지 빠이라고. 아, 리버님! 아, 지금, 어, 나 일 분이면 입금 끝납니다. 미리 가입값까지 붙여드릴까요? 네? 짠. 아, 야, 나 어떡해. 왜 안 떠? 진짜 몇 번째야? 나 미겸 쿠폰은, 일단 미겸 쿠폰이나 한번 사나 볼까? 어, 깜짝이야. 일단 미겸 쿠폰 한 두 개 사고, 일단 미겸 쿠폰을 사서 미겸부터 돌려보자. 노, 모래 두더지는 사랑입니다. 봐봐. 검. 잠깐만. 야, 이 색깔 왜 이렇게 촌스라? <laughs> 잠깐만. 봐도 되나? 잠깐만요. 제가 미, 미겸표를, 어우, 깜짝이야. 무음해두고. 미겸 한 번 더 돌려야겠다. 색깔이 별로거든? 짠. 아까랑 똑같은 거 아니야? 아니구나. 무슨 색깔이었지, 방금? 방금 무슨 색이었죠? 보검이었다고? 어, 야, 이쁘다! 이쁜데? 보검이었다고? 보검이었어, 보갈이었어? 어, 이 뭔 색이지? 야, 모르겠으니까 헤어를 띄워보자. 아, 야, 포람, 아, 포람 작장 나와라! 아니, 보갈이었다고? 잠깐만. 어, 이쁜데요? 아니, 잠깐, 우리, 아니, 잠깐, 왜 안 떠? 아, 왜 안 뜨는 거야? 나 몇 번째요? 일단 저 넘은 것 같아요. 말도 안 돼. 그럴 리 없어.
짠! 아니, 두 번 연속으로 돌려볼게요. 야, 왜 이래? 당황하지 않고? 아니. 당황하는 티를 내지 않고 두 번 연속 돌려보겠습니다. 자, 짠. 아! 떴어! 야, 이뻐! 이뻐! 끝났어! 와요! 야, 끝났어! 근데 이거 하나 어디다 써? 잠깐. 어, 이뻐! 머리색 이뻐! 색 이쁘지? 됐어, 끝났어. 잠깐. 한 개 올려서 다른 캐리? 딴 캐리? 근데 모험가여야 되잖아. 낭군머리를 왜 돌려요, 여러분? 캐슈? 민짱? 아니야. 다 별구름. 야, 근데 이번에 여자 이쁜 게 별구름밖에 없어. 십만 원이야? 연금이 해줘야겠다. 아닌가? 어, 누구 해주지? 사세요. 아니, 이게 매포로 사가지고, 아니, 그 뭐냐. 경매장에 있는 거 산 거여서, 어, 누구 해주지? 제로 해보라고? 얘요? 근데 남자는, 남자 완전 별로잖아요. 아, 근데 모험가가 아니라서 못 옮긴다. 그, 그렇네. 연금이 해줘야겠다. 바보소녀나 별구름 나오면 되는데 한 번에 뜨는 거 아니냐고. 아우. 어머. <laughs> 어머. <laughs> 어머나. 도망가야겠다. 일단은 아싸! 로렌 이뻐졌고. 아, 근데 레니도 머리 똑같잖아. 아, 별론데. 큐베 해줘야지. 큐베 완전 오랜만. 됐고. 헤어 띄웠고. 로렌 이뻐졌어! 아, 배고파.
사실 내내 감추기엔 이제 너무 커서 꺼내 노래하지 마지 시기 지난 너만한 사람은 없 따로 돌아와 너와 담은 가리제 와우면 단지 이것이 서로 시기라 어디나 내게 시기만 원했던 지난 날의 결과는 지금이지 이제와 돌아오란 뻔한 말
어, 나 미겸 근데 지금 이 색깔 맞나? 지금? 아, 근데 왜 미겸 하고 나니까 일반 검정이 더 이뻐 보이냐? 아니야! 아니야! 난 지금 매우 이뻐. 아니야. 원킬 아니고 나 몇 번째지? 마스터리, 마스터 큐브? 미스터리 큐브가 뭐예요? 내가 그런 게 있어?
골드애플 매포로 살 수 있어요.
어쩌면 우리가 헤어진 이유 전에 모든 걸 넘어서도 내 모든 걸 받을 것처럼 시계는 원을 그려도 시간은 쭉 뻗어 있었지 멈지 못한 너와 나의 선처럼.
아, 머리 색깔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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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쁜 거야. 키네시스 무기. 아, 저 교볼이에요. 철이님 천오백사십육 번째 소중한 팬클럽 가입 고맙습니다.
그 누가 말했지 영원한 건 없어도 추억은 번의 이별이 될 수 있어도 후회는 없잖아.
잠깐만. 아, 머리 염색 잠깐만. 야, 그냥 검정 아니야. 어, 왜 이래. 아우, 철이님 고맙습니다. 파랑도 이쁘다고요? 아니, 파랑은 좀 눈 아픈데요? 야, 잠깐만.
마지막 기억
그냥 갈색하고 차이가 없어.
하고 그때와 다르지 않은 모습일지라도 삶의 정답은 없고 존재.
아주 연한 거 빼고. 야, 잠깐. 아, 잠깐. 이 뭐야? 아, 내 철이님 고마워요. 아, 그냥, 아, 뭐 별 차이가 없어, 왜? 아니야, 이뻐. 이뻐! 이뻐. 이쁜 거야. 아니야, 애매 아니야. 이뻐. 이뻐, 이뻐, 이뻐. 어, 열두 시 넘었다! 여러분 다들 추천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저 에반헤어 버렸어요. 뭐야? 뭐예요? 너무 적자 보이시길래요. 아, 루미님이지? 어, 고맙습니다, 루미님. 어때? 빨리 이뻐졌다고 말해줘. 어, 해킹 매소야? 그럼 나 이제 가는 거야? 템 잘라서 저 줘요. 나 너한테 뭐 줘야 돼? 얼장을 빼자고? 왜 귀여운데? 그냥 귀여운데? 일단 잠깐 하고.